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이번 공간은요, 포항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네.
점장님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울디자인 포항점을 맡게 된 조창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 공간은 어떤 식으로 풀어보셨죠?
네. 지방에서도 이제 아울디자인의 형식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이 현장에서 아울디자인의 형식과 레이아웃을 표현했습니다. 예.
아, 되게 기대가 되는데 어떻게 우리 점장님이 푸셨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보시죠.
자, 이곳은 현관입니다. 우리 점장님이 너무 부끄러워하셔서 제가 오늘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은 현관 입구서부터 페인트는 발레나로 도장을 했어요. 텍스처가 살짝 있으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현관을 연출했는데 그 컬러톤과 맞춰서 여기 있는 신발장 도어의 색깔도 샌드 그레이 컬러로 맞춰서 쭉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의 라인을 아주 정갈하게 맞춰봤고요. 이 공간은 아무래도 쉐입 자체가 닫혀있다 보면 좀 막힌 느낌이 나잖아요. 오픈시켜서 간접 조명을 넣어서 표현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전체 다 신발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납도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포인트가 있어요. 뭐냐 하면 여기는 다 수납장이잖아요. 근데 여기 문을 열면, 자, 여기는 주방 발코니 공간을 연결해주는 비밀의 문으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내부 앞에는 이렇게 중문을 시공을 했는데요. 프레임이 얇기 때문에 굉장히 정갈해 보이고 심플해 보이거든요. 중문의 기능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단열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먼지를 차단시켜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능적으로 굉장히 좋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중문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내부 한번 볼까요? 내부가 전체 발레나로 해가지고 굉장히 모던하고 정교하죠. 바로 좌측에 있는 주방부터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주방 부분에 아쉬운 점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여기 보이는 기둥벽, 그리고 이 부분에 있는 기둥벽. 이 아파트가 평순 50평대지만 이런 기둥벽이 철거가 안 됐기 때문에 기둥벽을 유지하면서 가장 좋은 레이아웃이 뭘지 고민한 끝에 이렇게 레이아웃을 짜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형식의 대면형 주방인데요. 냉장고장부터 쭉 이어지는 키 큰 장, 그리고 여긴 상하부장, 아일랜드 식탁. 이 아일랜드 식탁에서 서가지고 바라보는 view가 거실도 보이지만 바깥 view가 정말 예뻐요. 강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여기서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어요. 싱크대가 이 위치에 올 수도 있지만 우리가 설거지할 때는 여기만 보잖아요. 근데 조리할 때는 조리하면서 밖에도 보고 그런 것까지도 고려를 해서 이곳에 밀레 인덕션 겸 후드 기능까지 있는 제품을 설치를 했어요. 기존 주방은 어땠냐면 여기에 샤시가 있고 이쪽에도 샤시가 있어서 굉장히 답답한 주방이었어요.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있었는데 그 주방을 완전히 새롭게 레이아웃을 바꿔봤죠. 그러기 위해서 몇 가지 장치를 해놨는데요. 여기는 문을 열면 발코니가 있는 공간으로 보조 주방이랑 세탁기, 건조기를 배치를 했어요. 이곳에는 기존 샤시를 철거를 하고 간살 도어로 설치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주방이 다 막혀 있다 보면은 채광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채광이 들어올 수 있도록 간살 도어를 설치해서 이 사이로 빛이 들어올 수 있게, 이게 또 채광이 들어왔을 때 여기 사이로 쫙 비춰지는 이미지가 정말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간살 도어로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서 나오면 바로 발코니가 있죠. 그래서 발코니를 정말 잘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이 발코니가 원체 넓다 보니까 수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아서 좀 더 쉽게 사용하길 바라셨거든요. 현관에서도 발코니로 들어올 수 있고 이쪽 저 주방 쪽에서도 들어갈 수 있게끔 편리하게 공간을 설계해 봤습니다. 자, 이곳은 다이닝 공간입니다. 다이닝 공간에도 정말 이야기가 많았는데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다이닝 공간이 이 주방과 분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니즈를 갖고 계셨어요. 여기다가 유리를 넣어서 공간을 분리해달라, 그리고 여기는 도어를 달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이 공간이 너무 답답해 보일 것 같아서 저희가 새롭게 해석을 해봤습니다. 이 테이블과 간살을 통해서 우드로 공간과 완전히 다른 느낌을 줘서 독립된 공간 같은 느낌을 주면서 동선도 고려를 했어요. 만약에 여기에 유리가 껴져 있다면 일로 다니기가 굉장히 불편했을 거예요. 통로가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서 식탁에 앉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와서 주방으로 갈 수도 있고, 통로가 여기 하나만 있었다면 아무래도 굉장히 불편한 공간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독립된 공간으로 새롭게 해석을 해서 이 공간을 완성시켰습니다. 자, 이제 거실도 한번 만나볼까요? 거실은 또 저희가 스타일링을 굉장히 깔끔하게 해봤는데 여기 들어간 소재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전체적인 벽은요, 이탈리아 페인트죠. 발페인트의 발레나 제품을 사용을 해봤고요. 바닥은 600에 1200각 타일을 사용했어요. 아무래도 이런 대형 타일일수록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 꿀팁이 뭐냐면 이 현관에서부터 길게 이어지는 부분을 세로로 두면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끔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은 도배로 해서 심플하게 만들어봤고, 조명 매입등과 라인 조명, 주방 쪽도 라인 조명 이렇게 해서 조명 설계도 해봤습니다. 자, 여기 스타일링은요, 이렇게 러그를 깔고 에싸 제품의 소파를 넣어봤어요. 소파 테이블은 우드 느낌을 줬는데 이게 아무래도 전체적인 공간이 모던한 모노톤일 경우에는 좀 재미없는 공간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어떤 포인트를 더하기 위해서 우드 포인트를 스타일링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 커튼 박스 안에 간접 조명도 있고 여기 보이는 린넨 소재의 커튼도 있는데, 저기 view 보세요 여러분들. view 너무 좋지 않나요? 강과 산이 보입니다. 이 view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앉으면 매일이 행복할 것 같아요.
자, 방도 한번 가볼까요? 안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안방은 이렇게 깔끔한 형태로 잡았고 월을 이렇게 모노톤으로 잡아주면서 고객님이 갖고 계신 앤티크한 가구를 세팅을 함으로써 고객님의 취향이 담겨 있어요. 저희가 모던한 톤의 수납 가구를 제안을 드렸었는데 고객님께서 오랫동안 간직한 가구를 그대로 가지고 오고 싶다라는 니즈에 맞춰서 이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전체적으로 모던하지만 포인트가 되는 앤티크한 가구 하나가 들어감으로써 부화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여기는 수납장을 쭉 짜서 화장대가 있는데 고객님이 화장대는 서서 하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수납을 좀 더 많이 채웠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수납을 더 많이 짜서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거울도 색깔이 이렇게 바뀌는 형태로 잡아놨고요. 바로 안방 화장실 가볼게요. 자, 안방 화장실은요, 세면대를 커스터마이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립수전을 넣어서 시공을 했는데 타일 세면대를 만들어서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고, 여기는 선반 구조가 되기도 해서 쓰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건을 걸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우측에다가 수건걸이를 놓고, 수건 같은 경우는 장에도 보관할 수 있지만 이 하단에 이런 형태로 선반을 만들어서 보이지 않았으면 하는 물건들이 있잖아요. 변기 청소하는 거라든지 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관할 수 있게끔 수납을 좀 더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인데 매립수전을 넣었어요. 여기 파티션이 있잖아요. 파티션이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세면대 쪽을 좀 건식으로 원하셨어요. 근데 샤워기도 있어야 되는데 샤워 부스가 있으면 공간이 너무 답답해지잖아요. 그래서 파티션만 사용을 해서 물이 튀는 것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전체적으로 화장실이 크기가 크다 보니까 우측에는 바로 욕조가 있습니다. 이런 구조로 설계해봤습니다. 자, 서재방도 한번 가볼까요? 자, 이곳은 서재방입니다. 서재방 또한 view가 아주 너무 좋습니다. view가 너무 좋고요. 최대한 수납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니즈에 맞춰서 하부에 수납장을 쭉 짜고 여기 앉아서 컴퓨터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미드웨이까지 쭉 올린 세라믹을 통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간접을 통해서 우아한 연출감을 돋보일 수 있는 디자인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선반이 있어서 책들을 올릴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는 고객님께서 테이블을 놓고 사용한다고 하세요. 이런 식으로 서재방을 세팅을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따님방을 한번 가볼게요. 자, 바로 이 방입니다. 방에 뭔가 굉장히 많이 채워져 있죠. 저희가 이 방에다가 한 거는 도배와 조명만 했어요. 그런데 따님의 기호에 맞는 제품들로 이렇게 풍성하게 꾸려놨는데요. 방들은 이렇게 홈드레싱만 해도 다채로운 디자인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끔 스타일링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번 공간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점장님이 다 하셨는데 점장님이 너무 부끄러워 하셔서 제가 어떻게 또 리뷰를 다 하게 되었는데, 이번 설계 하시면서 좀 힘들었던 점은 없으셨어요?
네. 네. 레이아웃을 새로 바꿔서 다 해야 된다는 부분이 쉽지는 않은 과정이지만 그래도 결과물이 너무 좋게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고 정말 좋습니다. 네.
<laughs> 제가 고객님하고 얘기를 좀 했는데 또 저희 너무 팬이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오랫동안 저 영상을 봤다고 하셔서 포항에 우리 지점이 생겼다고 하니까 바로 상담받고 진행을 하셨다고 하는데 그런 마음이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포항점 조창식 점장님이 만들어 나갈 현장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